네, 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갑인년에 태어나서 병인월에 갑오일 을해시, 예, 갑목일주가 인월에 해시에 태어났습니다. 아, 목이 다섯 개나 됩니다. 화가 두 개, 토가 없고 금이 없고 수가 하나. 상당히 태강합니다. 어, 여기서 토는 배우자고 금은 자식인데 없습니다. 지금 서른여섯 살, 이제 미혼이라고 그러는데, 어, 지금 사호음이 신미대운에 살고 있는데, 어, 서른세 살, 지금 미대운에 살고 있는데, 어, 아, 신, 신대운에 살고 있습니다. 올해 기해인데, 에, 신은 그렇게 좋지가 않고 미대운이래가야 좀 나은데, 이 사람이 그동안에 여자가 쉽게 안 들어온, 아, 여자가 들어왔는데 이십삼 대운에부터 여자가 있었는데, 에, 그때 결혼을 못했고 작년 올해 여자 만나는 해, 에, 그리고 또 삼, 사십삼 대운에 여자가 들어오네요. 올해도 여자고. 음, 이분이 작년 올해가 운은 좋은데 여자 만나고 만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합이 들어서. 근데 비겁이 이렇게 강하면 여자를 업신여기어서 여자한테 함부로 한다는 것입니다. 에, 그래서 좀 문제가 됩니다. 토가 없고 금이 없어서 금은 자식이고, 어, 자기를 통솔하는 글자가 없, 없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한다. 추진력이 너무너무 강하다. 너무 지나치게 강하도 문제죠. 나를 억압하는 글자가 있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어, 여자 입장에서는 이 사람 선택하기가 상당히 껄끄럽다. 음, 문제가 되겠는데요. 에, 그래서 이 사람, 이 사람이 역마살이 세 개씩을 가지고 태어났으니까 애국해서 산다. 지금 애국 가서 산답니다. 에, 역마살이 세 개니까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삶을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올해도 역마고 다음 대운도 역마고, 그래서 여자분 입장에서 고민을 하는 입장인데 이 사람을 선택을 해야 되나. 총각이라는데 나이가 좀 많이 먹었습니다. 서른여섯 살 됐는데. 그래서 여자를 입장이 된다면 이 사람 선택 안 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예, 이렇게 비겁이 많으면은 갑목으로 태어나서 목이 다섯 개나 되는 거는 토, 어, 목국 토 하면 토가 없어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지금 토가 들어와서 여자 문제가 불거는 지는데 여자 입장에서 이 사람을 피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운이 오십삼 대운이 많이 나빠요. 많이 나쁘고 이제는 좋은 운은 다 갔다. 운이 나쁘면은 자기 근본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운도 나쁘고 너무나 비겁이 태강해서 여자가 기가 못 견딘다. 그리고 또 토가 여잔데 여자가 없는 사주다. 그러면 여자가 없, 없는 사주인데 결혼하면 어, 여자가 있는데 살다 보면 여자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 사람은 어, 여자들이 또 한 번 상처를 받을 확률이 매우 높다. 어, 이렇게 해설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 입장에서는 이 남자분을 피했으면 한다. 이렇게 봐집니다. 예, 앞으로 오는 운도 나쁘고 너무나 비겁이 태강해요. 너무나 나무가 다섯 개나 되면은 그 토라는 것이 여자인데 숨을 못 쉽니다. 이 사람한테 가면 숨을 못 쉬어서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설을 하고 여기까지 합니다.